영등포구의회가 제185회 정례회를 개회했습니다. 정례회는 20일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행정사무감사와 구정질의, 2015년도 일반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을 심사한 뒤 다음 달 19일 폐회됩니다. 이비호 기자입니다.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정례회에서는 각 상임위별 업무보고를 비롯해 집행부를 대상으로 행정사무감사와 구정질의, 2015년도 기금운용 계획안 심사가 진행됩니다.
먼저 사무국장의 본격적인 겨울철이 시작되었습니다. 대선 대책하여 지진 대비책을 마련하고 건물 등에 대한 20여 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되는 등 안타까운 사고가, 안전사고 예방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또 권영식 의원이 대표 발의한 영등포구 공동주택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비롯해 보조금 관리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9개 조례안에 대한 심의가 이어집니다.
우리 구민들이 안심하고 편안하게
영등포구의회 박정자 의장은 이번 정례회는 올해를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2015년을 계획하는 중요한 회기인 만큼 동료 의원들의 역량을 최대한 동원해 주민들의 편의 증진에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앞으로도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구민을 향한 헌신적인 의정활동으로 채워나갈 것이며 구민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는 의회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정례회에서는 다음 달 10일 제2차 본회의에서 구정운영 전반에 대한 구정질의가 실시되며 12일부터 6일간 2015년도 예산안 기금운용 계획안 심사 후 19일 제3차 본회의에서 상정된 안건을 모두 처리할 예정입니다. CMB 뉴스톡 이비호입니다.
행복과 행운이 늘.